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국어 문법을 싹 정리해드릴 강사 윤주희입니다. 자, 우리 벌써 9강째 강의를 달리고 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굉장히 중요한 것을 배웠죠. 바로 숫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숫자는 굉장히 많은 방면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비즈니스를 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겠고 우리가 중국에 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거 쇼핑이 되겠죠. 왜냐하면 모조품들이 많기 때문에 사시면은 안 되지만 그래도 가격을 물을 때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또한 약속을 잡을 때 시간을 말하려면 숫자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중국어에서는 1부터 10까지 말할 줄 알면은 1부터 99까지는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어디서부터 문제이냐? 100부터 문제가 되는 거죠. 100, 1000, 만, 억 단위에서는 100, 1만, 1천으로 읽는다는 거죠. 그래서 100, 一千이라고 발음을 한다라는 거 주의해 주시고, 자, 가장 많이 주의해야 될 게 무엇이냐? 二이 되겠습니다. 중국어에서 숫자 2는 두 가지 방법으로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 二과 两이 있을 수가 있는데 二은 하나, 둘, 셋, 넷 숫자를 셀 때나 1, 2, 3, 4 수를 셀 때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两은 무엇이냐? 两 같은 경우는 뒤에 무언가 붙었을 때 일단은 两个, 두 개, 두 벌, 두 건 같은 양사가 붙었을 때 两으로 발음하고 백, 천, 만, 억 단에서는 무조건 二이 아닌 两으로 발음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이거의 단위에서는 10의 단위에서는 뒤에 무언가 붙었어도 뭘로 발음한다? 二로 발음을 한다는 거죠. 가장 쉬운 예문이 되겠습니다. 20명의 사람, 20个人, 사람 명이 붙었지만 우리는 两이 아닌 二로 발음을 한다는 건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좋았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무엇이냐 그 문제는 과연? 자, 우리가 숫자 1은 七하고 2하고 발음이 비슷하죠. 그쵸? 1은 발음이 2, 7은 7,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나의 전화번호나 방호수, 정보를 전달할 때는 1이 아닌 1이 2가 아닌 幺로 발음을 한다. 그래서 저의 핸드폰 번호는 我的手机号码是010 이렇게 발음한다는 거죠. 010이 되겠죠. 이럴 때는 2가 아닌 幺로 발음한다라는 것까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내용이 좀 많았어요. 여러분들 두세 번 반복을 하셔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수와 관련된 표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단은 배수와 어림수에 대해서 배울 건데 배수는 그냥 말 그대로 몇 배, 두 배, 세 배, 네 배 굉장히 간단해요. 순서도 똑같고 어림수 같은 경우는 대략 얼마, 얼마 정도, 뭐 얼마쯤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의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럼 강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말 그대로 두 배 하게 되면 两倍 하시면 되는데 왜 两이라고 발음을 할까요? 뒤에 倍, 배가 왔기 때문에. 자, 배는 발음이 어떻게 된다? 倍라고 발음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배수를 나타낼 때는 앞에 그냥 몇 배라고 여러분들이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숫자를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배 하게 되면 两倍, 네 배 하게 되면 四倍 하시면 되세요. 자, 이해 안 가시는 분 손 들어주시고 다 이해 가셨죠? 그럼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조금 더 레벨을 높여서 문장 한번 가볼게요. 10은 5의 몇 배예요? 2배가 되겠죠. 两倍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전 한자로 적어놨는데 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숫자로도 적어드릴게요. 10은 5의 2배입니다. 两倍 하시면 되고 10은 2의 몇 배예요? 5배가 되겠죠. 5배 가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개념? 너무 간단해요. 그냥 몇 배, 2배, 3배, 4배 가시면 된다는 거죠. 간단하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어림수, 뭐뭐 정도, 뭐뭐쯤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냥 대략 얼마 정도를 떠올리세요. 자, 대신에 규칙이 있다면 작은 수부터 뭐 세네 명, 세네 명 아시겠죠? 뭐 네다섯 명, 네다섯 명 작은 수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자, 중국어도 똑같아요. 언어는 말하는 방법만 다를 뿐이지 말하는 방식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세네 명 하게 되면 三四个人 하시면 되겠죠. 네다섯 명의 학생 하게 되면 四五个学生 하시면 되겠죠. 작은 수부터 나열하는 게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자, 7, 8살, 七八岁 얘는 나이를 나타냅니다. 발음이 岁, 발음이 岁. 자, 7, 8살 하게 되면 七八岁 하시면 되세요. 자, 세 발음이죠. 자, 岁 발음이 岁 하시면 되고 3, 4, 1 하시게 되면 三四天 하늘 천자입니다. 1을 의미해요. 3, 4, 1 三四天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것도 너무 간단해요. 그쵸? 근데 주의하실 상황이 있어요. 무엇을 주의해야 하느냐? 집중하셔야 돼요. 자, 별표 들어갑니다. 90. 뭐 우리 한국어로 9일 10일 정도라고 하나요? 안 하죠. 중국어도 9와 10은 연달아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九十天 하게 되면 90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10, 11, 우리 열흘에서 열흘 하나 어떻게 말해야 돼 이거를, 그죠? 중국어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10과 11은 연달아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정말 나열해 보면은 10, 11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중복되는 거는 연달아 쓸 수 없다. 예외적으로 9, 10, 10, 11은 연달아 쓸 수 없다라는 거. 우리나라도 한국어로는 몰라. 그죠? 안 해. 안 쓴단 말이에요. 우리말이 안 되면 누구도 안 된다? 중국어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뭐 열흘 정도라고 이제 9일 열흘 정도라고 하고 싶어. 그렇게 말하고 싶어 하게 되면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9일 정도, 열흘 정도. 그러면은 뭐 9, 10, 11이 되겠고 9와 10 사이가 되겠죠. 그렇게 여러분들 표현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9일 정도 하게 되면 九天左右, 九天左右. 얘는 말 그대로 정도입니다. 정도. 9일 정도. 이해 가십니까? 네, 이해 가시죠? 자, 그럼 열흘 정도 하게 되면 10天左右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우리는 정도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뭐뭐쯤. 여기까지 안 가시는 분 없으시죠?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얘는 말 그대로 숫자 뒤에 쓰여서 뭐뭐 정도, 뭐뭐쯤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발음은 左右. 기억나시는 분? 좌우, 좌우. 기억나시죠? 좌우, 左右 왔다 갔다 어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七八岁左右,七八岁左右, 7, 8살 정도. 그냥 7, 8살 정도. 어순 똑같아요. 그죠? 똑같죠? 자, 3년 정도. 3年左右. 오케이. 3年左右. 4년 정도. 4年左右. 어려운 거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죠. 그냥 어순대로 하시면 되는데 左右 앞에는 숫자가 온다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3원 정도 하게 되면 3块钱左右 하시면 되세요. 자, 중국어는 특이하게 돈 앞에 항상 양사를 데리고 다녀요. 块는 돈을 세는 양사예요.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3块钱 하게 되면 3원, 3원 정도 하게 되면 3块钱左右 하시면 되세요. 오케이, 没问题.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집어드릴 사항이 있다면 左右는 일정 시간, 뭐 나이, 무게, 금액, 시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랑 같이 쓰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사실 그냥 알아두실 필요는 없고 우리가 뭐 세네 살 정도, 뭐 9일 정도, 열흘 정도, 뭐 7, 8살 정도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에 쓰는 말과 똑같이 의미적으로 접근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공식은 외울 필요는 없고요. 제가 보기 쉽게 그냥 정리를 해드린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무엇을 주의해야 되느냐? 자, 일단 볼게요. 1시 정도 하게 되면 1点左右. 그럼 1시쯤, 1시 정도가 될 수가 있겠네요. 자, 뒤에는 자, 발음을 좀 써드릴게요. 자, 깨끗이 지우고 자, 뒤에는 시입니다. 한시가 될 수가 있어요. 一点 하게 되면 한시, 한시 정도 一点左右, 1시쯤 一点左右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1시에 만나자. 一点在一点见面吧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중국에도 설날이 있죠. 아시죠? 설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설날쯤 하게 되면 春节,春节左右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때는 안 돼요. 예외의 경우죠. 春节 같이 명절, 뭐 기념일 등 그런 때를 의미를 명절이라든지 기념일을 나타낼 때는 左右를 사용하지 않고 前后 전후를 사용합니다. 전후를 사용합니다. 어떠한 경우 기념일, 명절에는 左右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앞만 찾아봐도 숫자가 없어. 없죠? 앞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左右 앞에 다 모았어요. 七八三三 숫자가 왔어요. 그렇죠. 숫자가 왔는데 春节 같은 경우는 숫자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발음한다? 春节前后, 춘절 전후라고 발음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기념일, 기념일, 명절에는 左右를 사용하지 않고 뭘 사용한다? 前后를 사용한다. 이것만 여러분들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럼 한 번씩만 읽어보고 갈게요. 얘는 어차피 안 쓰는 말이니까 싹 지우고 1시 정도 一点左右 그렇죠? 10시 정도 10点左右. 자, 춘절 전후 春节前后 하시면 되세요. 자, 전후 뭐 어느 정도 뭐뭐뭐쯤 하게 되면 前后와 무엇이 있다? 左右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예문을 가지고 왔어요. 해석 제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냥 눈으로 보시고 귀로 익히시면 됩니다. 你的孩子, 孩子는 뭐예요? 자식, 아이 정도가 될 수가 있어요. 他的孩子, 그의 아이는 올해 今年, 올해 今年 몇 살이니? 几岁, 얘는 몇 살이 되겠습니다. 그의 아이는 他的孩子今年三四岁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세네 살 정도, 세네 살 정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 是吗? 그래? 是吗? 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회화죠. 그래, 是吗? 我以为6岁左右.以为 같은 경우는 뭐뭐라고 생각하다 여기다의 뜻인데 보통 뒤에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새로운 동사 표현 좀 익혀두실게요. 以为 같은 경우는 뭐뭐라고 생각하다 여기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뒤에 잘못된 판단일 경우가 많이 쓰인다라는 것까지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그의 아이는 他的孩子 올해 今年3、4岁 3、4살 정도 됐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6岁左右 6살 정도 되었어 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숫자를 연달아서 작은 수부터 연달아서 표현할 수가 있고 6岁左右左右를 붙여서 어느 정도라고 여러분들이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략의 수를 표현하는 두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깨끗하게 지워서 자, 해석 없이 한번 쭉 읽어볼게요. 그의 아이는 他的孩子 올해 今年 몇 살이니? 几岁. 오케이. 자, 그의 아이는 올해 3、4살 정도 됐어. 3、4살쯤 됐어 하게 되면 他的孩子今年3、4岁. 오케이, 여기까지 没问题. 자, 그래, 是吗? 내가 생각하기에는 我以为6岁左右6岁左右 6살쯤 된 줄 알았어. 굉장히 커 보였다는 거겠죠? 자, 이 예문을 여러분들이 뭐 시간 되시면 완벽하게 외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你什么时候回国?回国는 되돌리다, 어디로 돌아간다, 나라로. 그래서 귀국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什么时候 언제가 되겠죠. 언제. 자, 언제 귀국하니? 당신은 언제 귀국합니까? 你什么时候回国 하시면 되세요. 나는 我春节前后回去. 춘절 전후에 돌아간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춘절이라든지 국경절, 기념일, 명절에는 左右가 아니고 前后를 사용한다. 여기까지 꼭 체크해 두셔야 됩니다. 자, 오늘 핵심 포인트 빠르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 대략의 수를 나타낼 때는 숫자를 나열한다. 어떤 숫자부터? 작은 수부터 나열한다라는 게 핵심이죠. 이거는 생각할 것도 없어요. 우리말과 똑같아요. 그래서 7, 8살 하게 되면 7、8岁 하시면 되겠죠.
자, 4, 5, 1 하게 되면 4, 5, 天 하시면 되는 거죠. 정말 어려운 게 하나도 없구나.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대략 4, 5일 정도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때는 앞에 대략 大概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대략은 大概 외워두세요. 대략은 大概. 그래서 대략 4, 5일 정도 大概4, 5天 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大概 새로운 단어 외워두시길 바랄게요. 자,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뭐뭐 정도쯤. 자, 뭐뭐 정도쯤은 수 플러스 左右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2点左右 2시 정도 2点左右 하실 수 있고 春节左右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명절이라든지 기념일은 左右가 아니고 뭘 쓴다? 前后 전후를 쓴다. 그래서 나는 춘절 전후에 집으로 갈 거야 할 때는 左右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역시 기념일 명절에는 左右를 사용할 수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오늘 굉장히 간단한 내용을 여러분과 다뤄봤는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거는 자, 중국어에서 배수는 그냥 몇 배, 두 배, 세 배, 네 배로 기억을 하시면 되고 배수의 배는 발음이 어떻게 된다? 倍. 그래서 두 배 하게 되면 2倍. 자, 10은 5의 몇 배예요? 두 배가 되겠죠. 14, 5的2倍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대략의 수에는 뭐뭐 정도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뭐 3, 4岁 세네 살 정도 작은 수부터 숫자를 나열해서 어느 정도라고 말씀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숫자 뒤에 左右를 붙여서 뭐 3시 정도, 3点左右, 6살 정도, 6岁左右 하실 수가 있는데 주의해야 될 상황은 명절이라든지 기념일 뒤에는 左右를 쓰지 않고 前后를 쓴다. 그래서 춘절 전후 하게 되면 春节前后로 발음을 한다라는 거, 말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자, 오늘의 내용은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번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확 흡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다른 표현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再见,明天见 배웠어요. 그쵸? 再见 다시 만나요. 明天见 내일 만나요. 그러면 改天见은 어떤 말일까요? 改天 다음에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날, 뭐 다른 때에 만나야 할 때는 改天见 아직 정해진 거예요? 안 정해진 거예요? 안 정해진 거죠. 다음 날 만납시다 할 때 改天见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이 표현까지 외우게 되면은 뭐 인사말 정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배우신 거예요. 그쵸?
자, 이제는 중국 친구를 만났을 때 우리 我们改天见吧 하실 수 있겠죠. 다음날 만납시다 라고 여러분들이 인사를 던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9강까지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 때 더 재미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강의실에서 뵐게요. 再见.